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한국소통투데이 오늘의 뉴스입니다. 이재준 수원특례시장이 지난 19일부터 20일까지 설 연휴 기간 동안 근무하는 경찰 소방군을 방문했습니다. 이날 이 시장은 시민들이 안전하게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수원시도 만반의 준비를 하겠다고 전했습니다. 이재준 수원특례시장이 지난 19일부터 20일까지 설 명절을 맞아 경찰 소방관계자, 군장병 등을 격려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이재준 시장은 수원 남부경찰서 인계지구대와 수원 남부소방서 119 구조대, 공군 제10 전투비행단을 방문해 연휴 기간에도 근무하는 경찰과 119 구조대, 군 장병에게 고마움을 전했습니다. 이어 20일에는 해병대 사령부와 육군 제51보병사단을 방문해 장병들을 격려하고 위문금을 전달했습니다. 이 시장은 명절 연휴에도 고향에 가지 못하고 시민 안전을 위해 현장에서 근무하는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며 모든 시민이 안전하고 편안하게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수원시도 만반의 준비를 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지금까지 한국소통투데이 강민채입니다.